입술의 느낌이 달라지니까 얼굴형도 달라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얼굴형이라고 말하는 건 사실 이 턱선 위주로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. 안녕하세요. 이현정의 물음표 치과의사 이현정입니다. 부분 교정으로 얼굴형의 변화는 많이 갖긴 어렵습니다. 삐뚤빼뚤한 치아가 펴진다거나 돌출된 한두 개의 치아가 가지런해지면서 입술의 느낌이 달라지니까 얼굴형도 달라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얼굴형이라고 말하는 건 사실 이 턱선 위주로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. 전체 교정이든 부분 교정이든 저희가 턱선을 바꿔드리는 건 아니에요. 이거는 골격이라고 해서 뼈의 모양이고 이 모양은 치아 교정으로 바뀌지 않습니다. 단 우리의 얼굴 길이라든지 교합을 조정함으로 인해서 턱뼈의 위치가 살짝 바뀔 수는 있는데요. 그로 인해서 얼굴형이 달라지는 것 같은 효과를 얻을 수는 있지만 실제로 뼈의 모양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. 특히 전체 교정의 경우 치아의 위치를 다 같이 좀 많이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얼굴의 느낌이 달라지는 걸 많이 느낄 수 있지만, 부분 교정의 경우 치아 전체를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얼굴의 느낌이 많이 변화됐다는 걸 느끼기는 어렵습니다.